안녕하세요, LiveREX입니다. 게임을 위한 제품, 흔히 말하는 게이밍 기어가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보통 관련 제품을 말하면 뭐 모니터라든지 키보드, 마우스 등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 근데 사실 게임을 좀 더 원활하게 즐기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건 네트워크가 아닌가 싶어요. 특정 소프트웨어가 대역폭을 크게 차지하거나 서버와 호스트 사이의 거리 때문에 지연이 발생해서 게임이라든지 서비스를 원활하게 즐기는데 불편을 겪어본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공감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필요에 따라서 출시된 게이밍 공유기가 있습니다. 넷기어에서 출시된 Nighthawk Pro 엑스알 오백이 그건데요. 어, 이 제품이 어떤 특징을 갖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XR500 패키지부터 살펴보죠. 넷기어에서 나온 다른 것들과 비교했을 때 뭔가 게이밍을 위한 제품스러운 색감 등에서부터 도드라짐이 눈에 띕니다. 구성품은 심플한 편인데요. 사용 설명서와 공유기 본체를 비롯해서 안테나 네 개, 전원 어댑터, 노란색 랜 케이블 등이 포함되어 있네요. 커뮤니티 등에서 이를 접한 분들의 반응을 보면 흡사 전투기와 닮았다는 이야기도 많이 보이는데요. 그런 내용을 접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어딘가 스텔스기를 닮은 듯한 이미지도 살짝 풍깁니다. 정면을 기준으로 좌측면에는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가 배치되어 있고, 뒷면에는 엘이디를 켜고 끌 수 있는 버튼과 리셋, 랜 포트, 전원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혹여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첨언을 하면 모든 랜포트가 기가비트를 지원하고 있어요. 공유기가 발열이 심하다는 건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열 배출을 위한 처리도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사용 방법은 굳이 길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안테나와 전원 등을 연결해서 쓰시면 되거든요. 참고로 beamforming 기술을 적용해서 와이파이 시그널 전송 거리와 전파 세기 등에서 이점이 있는 것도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외관은 이 정도로 짚어보면 될 것 같고, 연결을 마무리하고 바로 속도를 측정해본 모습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 기가 인터넷 라이트를 이용하고 있는데 우선 모바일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준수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유선은 굳이 강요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보시는 것처럼 잘 나오죠. 단순히 속도만 잘 나오는 거면 일부러 게이밍 공유기라고 말하지 않겠죠. 관련해서 특화된 기능이 있다는 의미가 될 텐데, 피씨 온라인 게임보다는 플스포 같은 콘솔 게임에 유용한 지오비터가 대표적인 기능입니다. 실행 중인 호스트 또는 서버의 거리를 제한해서 지연의 주 원인이 되는 요소를 사전에 막는 유용함을 갖고 있어요. 참고로 피씨 게임의 경우에는 대체로 지정된 서버에 접속하는 방식인 탓에 지오필터 기능을 사용하는 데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배틀그라운드라든지 오버워치 등 인기 게임은 서버와 핑 수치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관전 모드가 지원됩니다.
큐오에스 메뉴에서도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Anti buffer bloat와 대역폭 할당이 그건데요. 게임 렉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각 장치에 일정 비율 할당과 우선순위를 정해서 빠른 인터넷을 가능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각자의 환경에 맞춰서 설정을 하면 될 텐데 anti buffer bloat는 칠십 퍼센트 정도로 지정하는 게 좋다고 권장되고 있네요. 이 밖에도 네트워크 맵이라든지 엑스알 오백은 여러가지 편의성을 담고 있는데요. 원하는 패널만으로 대시보드 페이지를 만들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것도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상으로 평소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더 없는 무기가 될 만한 게이밍 공유기 엑스알 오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평소에 네트워크 때문에 불편을 겪거나 해서 게임을 즐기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에게는 최적 혹은 뭐 최상의 선택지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평소에 관련 제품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이번 내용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이런 필요에 따라 출시된, 아, 자꾸 누구야 이 시간에. 어디까지 했지?